안녕하세요. 하늘땅법땅 임바울중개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진희변호사입니다.
변호사님, 영상을 찍기 전에 우리 시청자분들이 전문 용어가 좀 힘들 것 같아서 먼저 간단하게 설명하는 거 괜찮을 것 같은데, 그 근저당 설정이 뭔가요?
네. 네네. 아, 네네. 네. 어, 은행에서 뭐 대출을 받았을 때 등기부에 그 은행으로부터 대출을 받아서 집이 담보로 잡혀 있다는 것을 표시를 해두는 것입니다.
네. 음, 아, 그래서 등기부에 뭐 예를 들면 우리은행 뭐 얼마 뭐 빌려줬다 이렇게 표시 나오죠?
네. 네. 채권자 우리은행, 예, 채권 최고액 얼마 이런 식으로. 예.
네네. 제가 뭐 시간이 되면 여기 등기부 등본 살짝 한번 예, 올려봐 줄게요.
네. 네네.
말소 등기는 또 뭐죠?
어, 이제 대출금을 다 갚았을 때 이제 담보로 잡혔던 거를 어, 등기부에서 지워주는 거예요.
네. 음, 이미 이게 돈을 갚았으니까 등기에도 그거를 지워버리는 거.
네네. 네. 예.
아, 그렇게 이해하시고 중간에 이렇게 막 말소 등기, 막 근저당 설정 막 이야기 나오면 그렇게 이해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네.
변호사님, 지방에서 신축 아파트 전세 사기 뉴스가 떴어요.
네. 아,
아, 이거 또 떴어요. 이거 어떻게 해요, 그냥. 사기꾼 그냥 어떻게 이렇게 콕 알바하면 주고 싶어요. 막 감...
임차인 전세금 날렸겠어요.
전세금만 날렸죠. 막 그러니까 지금 소송도 하고 난리도 아닌데, 아, 막 지금 막 저도 그 기사 듣고 중개사로서 지금 막 감정이 막 훅 올라와가지고, 아, 이런 영상 이렇게 찍으면 안 되는데, 응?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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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개사님 감정 잘 안 드러내시는 분인데.
아쉽지만 그래도 어떻게 하면은 예방할 수 있는지, 아니면 뭐 뉴스를 좀 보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설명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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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세 사기 사건에 관련된 뉴스를 제가 봤는데 한번 시청자분들에게 좀 꼼꼼하게 좀 읽어봐 주면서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타이틀은 근저당 사실 숨기고 이억 원 아파트 전세 놓은 사십 대 실형 받다.
음, 네.
실형 받았네요.
네.
뉴스를 읽어보면 근저당에 설정된 사실을 숨긴 채 등기부상 일 순위를 보장한다고 속여 자신의 아파트를 전세 놓은 사십 대에게 실형이 선고됐다.
네. 네.
울산지방법원 제육 형 뭐 판사 누구누구, 네, 그 징역이 이 년이나 선고됐네요.
네. 네.
기사의 핵심은 그러니까 A씨는 임대인이죠.
음,
B씨는 임차인이죠. 그러니까 A씨와 B씨가 이제 전세 계약을 했는데 당연히 중개사를 통해서 계약을 했어요.
네.
근데 A씨가 그 여기 기사에 근거하면 어, 나 이거 근저당 뭐 다 숨겨가지고 어떻게 계약을 했다고 하는데, 그 내용은 저희가 조금 후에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네.
그 숨기고 계약을 했다.
네. 음,
이게 가장 큰 핵심인 것 같아요.
네. 어, 기사를 한번 읽어볼까요?
A씨는 지난 이천십삼 년 아파트 분양 과정에서 은행 대출을 받았고, 어, 이로 인해 B씨와 전세계약 당시 채권 최고액이 이억 오천이백만 원인 근저당권이 설정된 상태였습니다. 어, 중개사님, 이렇게 등기부에, 어, 이억 오천만 원 근저당권이 설정된 경우에도 전세 계약이 가능한가요?
네네. 네. 네. 제 생각에 이게 신축 아파트잖아요.
네. 네.
신축 아파트니까 이천십삼 년도에는 우리나라 부동산 경기가 아주 그냥 바닥을 팍팍 긁을 때예요.
네. 아, 네.
그래서 국가에서는 은행 대출을 팔십 퍼센트까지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분양받은 분은 이십 퍼센트만 가지고 분양받고 팔십 퍼센트는 대출을 받은 거죠.
네.
그래서 등기부 등본에 딱 기재된 사례라고 저는 추측이 됩니다.
아, 네. 어, 구체적인 기사 내용을 또 한번 볼까요?
네네.
A씨는 지난 이천십육 년 삼월 울산 동구의 한 부동산 중개업소에서 아파트에 담보가 없어 세입자가 등기부상 일 순위 되는 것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고 B씨를 속여 전세계약을 한 뒤 계약금과 잔금으로 총 이억 삼천만 원을 받은 혐의로 기소됐다. 아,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네.
중개사를 통해서 전세계약을 했어요.
네.
그럼 이때 중개사님은 뭘 하셨을까요?
계약서 작성 전에 중개사가 등기부 등본을 보지 않고 계약을 했다?
네.
이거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말이 안 되죠, 그건.
말이 안 되죠.
네.
그렇기 때문에 중개사는 무조건 백 퍼센트 그 등기부 등본을 출력해서 임차인에게 보여줄 의무가 있기 때문에 이걸 출력해서 임차인에게 보여줬을 거라고 저는 지금 예측을 해보는 거죠.
음, 네. 네. 음, 네.
중개사가 임대인하고 통화해서 임차인한테 이야기하는 거죠.
네.
어, 이거 잔금 다 받으면, 전세잔금 다 받으면 지금 다 말소하겠다고 집주인이 이야기하니까 아, 걱정하지 마시라고, 계약하시라고 이렇게 했을 거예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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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잔금을 지급한 후에 근데도 등기부에 융자는 그대로 남아있고 아파트는 경매에 들어갑니다.
네. 네.
어, 결국 임차인은 전세금을 날렸어요.
아, 그러게요. 그럼 중개사는 뭐 했냐고요.
네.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돈을 갚는다고 하면은 저는 은행에 임대인, 임차인, 저 같이 은행에 쫓아가서 갚는 걸 확인하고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아,
그렇게 해야 되죠.
아, 잔금 받는 날에요?
그렇죠.
아, 중개사님이 직접 은행 가서 확인을 하시고.
네, 확인하죠.
네.
그 은행에 가잖아요.
네.
그러면 대출 창구에 가보면 그분이 갚아야 될 금액 얼마, 그리고 계좌번호까지 나와요.
네. 아, 네.
그러면 임차인이 임대인한테 줘서 바로 갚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임대인 그 대출 그 통장으로 바로 입금해서 이제 말소를 진행할 수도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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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예, 예.
그러면은 과연 중개사가 이걸 어떻게 했길래 이게 전세금을 날리는지 저는 지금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음,
이럴 경우에 중개사 이거 책임도 있을 수 있어요.
네. 아, 아마 이제 이 경우는 그 잔금 지급하는 날에 뭐 임대인이 안 나타나고 뭐 전화로 아, 몸이 안 좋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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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이러면서 잔금만 지급하세요. 이렇게 전화로 하지 않았을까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뭐 이런 거죠. 잔금 시간을 정해요, 보통.
네.
그래서 열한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열한 시가 돼도 집주인이 안 나오는 거죠.
네.
그럼 중개가 전화하죠.
네.
안녕하세요. 지금 잔금 시간인데.
네.
그러면 어, 제가 지금 몸이 안 좋아서 잔금만 입금하면 그, 어, 은행에다가 상환해서 말소시킬게요.
네, 네, 네. 네. 아, 네.
그랬는데 말소가 안 된 거죠.
아, 네.
아, 그럴 수도 있겠는데요. 뭐 중개사 막 이렇게 후려 팔만한 어, 그런 상황은 또 아닐 수도 있겠는데요.
중개사도 속인 거죠, 그러니까?
이럴 경우에 저 같으면요, 안 된다 그래요.
네.
어, 무조건 와서 은행에 가서 잔금을 쳐야 된다.
아, 네. 네. 아, 네네네.
그렇게 해서 잔금을 막죠. 더군다나 신축 아파트니까 충분히 막을 수 있어요.
네. 임대인이 사기치려고 하면 안 갚으면 끝 아닌가요?
그러게요. 이렇게 전세 사기 치려고 작정하고 계획하면 이거 사기 당하기 딱 좋은 케이스죠.
네. 네.
임대인 어떻게 그 벌 받았는지 이제 박진희 판사님이 돼서 한번 예, 판결 좀 내려주세요.
네. 네. 어, 이 사건 같은 경우는 죄질이 안 좋고 피해자가 엄벌에 처해달라고 청했기 때문에 징역 이 년에 처해졌습니다.
네네.
피고인을 징역 이 년에 처한다. 땅땅.
징역 이 년 이제 깜빵 가는 건가요?
네. 실형이 선고됐죠. 네, 그렇죠.
야, 어떻게 전세금 떼먹고 어떻게 깜빵 가면 그게 더 손해 아닌가요?
그렇죠.
오늘 전세 사기 사건에 대해서 영상을 찍었는데 하늘땅 법당에서는 여러분의 전세금을 꼭 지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하늘땅 법당 임바울 중개사입니다. 감사합니다.
박진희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기 좋아요와 <laughs> 구독, 그죠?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알람 설정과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